50세 초반 여성이 유방암 1기, 수술 후 방사선 치료 끝나고 운동 시작한 분이다. 프로틴 하이드로 액티브 드시고 계신다. 도움이 될 수 있는 알려주세요. 유방암 1기, 수술 후 방사선 치료 끝나고 운동 시작했다. 자, 유방암이신 분들은 10년 동안 버티셔야 됩니다. 림프와 폐를 조심해라. 자, 김도현 리더님 이분한테 GAL-3 설명해 주시고, 커큐민, GAL-3 커큐민 설명해 주시고, 코큐텐 설명해 주시고, 코큐텐, 그리고 림프. 유방암 중에서도요, 왼쪽 유방암이 더 안 좋아요. 오른쪽 유방암보다. 저희 아버지가 뇌경색이잖아요. 오른쪽이에요. 그나마 다행이라는 거예요. 왼쪽이었으면 어쩌면 굉장히 위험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리더님, 코큐텐 설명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네, 해볼게요. ATP. 세포의 재생 속도를 얘기를 하죠. 자, 유방 <clears throat> 가까운 데가 어디죠? 가슴과 가까운 데가 두 군데죠. 림프. 가슴이 여기라면요, 림프는 여기입니다. 가장 가깝죠. 림프절, 림프암. 왼쪽이 메인이고요. 오른쪽이 서버예요. 왼쪽이 서울경찰청이고요. 오른쪽이 경기경찰청이야. 왼쪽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가장 가까워. 전이가 그쪽으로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그 가슴 뒤에는요, 폐가 구성이 돼 있죠. 그래서 유방암이신 분들이 림프나 폐나 전이도가 가장 우선순위가 높습니다. 자, 그거를 구성하는 성분이 코엔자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나이가 들수록 재생 속도가 떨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재생도가 떨어집니다. 그 구성 성분이 코엔자임입니다. 그래서 가까운 조직을 보호하시라는 거예요. 방어를 하라는 거예요. 자, 모든 암 환자는 NK세포를 주목하라. NK세포, 내추럴 킬러, 자살 면역세포. 일본말로 가미가제 특공대. 장준기 버전으로 너 죽고 나 죽자.
다 똑같은 얘기죠. NK세포. 암세포랑 만나면 NK세포는 자살합니다. 너 죽고 나 죽자. NK세포는 죽고 싶어서 환장하는 애예요. 나 죽고 싶어 죽겠어 아주 내가 진짜. 나 죽을 거야. 근데 필요해요. 얘가. 이 활성산소가. 활성산소가 바뀌면 암이 되니까 얘를 만나서 자폭합니다. NK세포. 15초를 웃으면 10시간을 버틸 수 있는 만큼의 NK세포가 만들어진다. 감사해라. 감사. 감사하면 웃음 치료랑 똑같죠. NK세포는 웃었을 때, 감사했을 때, 슬프면 참지 마시고 우세요. 화장실에서 수돗물 틀어놓고. 왜요? NK세포랑도 관계됩니다. 반대되는 논문도 있습니다. 세상은 악한 인간이 오래 살더라. 나쁜 짓을 많이 했더니 오래 살아. 왜? 나쁜 짓 하잖아요. 예, 나쁜 짓의 의미는 뭐냐면 이거예요. 저를 보세요. 인상을 막 쓰잖아요. 그럼 NK세포가 만들어져요. 웃잖아요, 이렇게. <laughs> 웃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웃잖아요, 이렇게. 웃잖아요. NK세포가 만들어져. 근데 웃지 않고 욕을 하고 있잖아요. 잠깐만. 이래도 만들어진대. 왜? 뇌는 구분을 못한답니다. 옛날에는 웃음 치료로 말기암을 고쳤다 하잖아요. 웃잖아. 웃을 때 이렇게 웃잖아요. 이렇게. 웃을 때 이렇게 웃어요? 이렇게 크게 웃잖아요. 이렇게 크게. 이렇게. 물론 웃을 때 이렇게 살짝 뭐 그냥 처음 만나서 이 여자를, 어? 특히 여자들이, 어? 웃을 때 살짝 웃죠? 근데 집에 가서 크게 웃잖아. 집에 가서. 네. 제가 웃겨드릴까? 네. 15초만 웃어요. 그러면 10시간을 버텨. 근데 웃을 일이 없잖아요. 그럼 욕을 해. 벽에다 대고 구구단이에요. 구구단. 그냥 29, 18, 36, 18, 63, 18. 이동현 리더님 18층에 산다? 내년에 18년째네요. 내년에는 이동현 리더님한테 암에 몇 년째라고 물어보지 마시래요. 이동현 리더님 암에 몇 년째세요? 그럼 그럴 거 아니에요. 18년 그럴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욕으로 착각할까 봐. 아, 내년이 18년째래요. 예, 예. 18층은 욕이 아닌데 18년은 욕일 수 있잖아요. 예. 저는 암에 시작해서 딱 18년 만에 다이아몬드 됐습니다.
웃든가, 예. 그래서 모든 암 환자는요, NK세포. 웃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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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감사하세요. 누가 떡을 줬을 때 감사한 게 아니라 감사한 사람한테 떡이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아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열심히 사는 사람 도와주겠다는 뜻이라 그랬죠. 안 도와줘요. 안 도와줘요. 열심히 안 살면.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무슨 뜻? 열심히 사는 사람 도와주겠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를 먼저 하셔야 돼. 어디에 감사하셔야 되는지 아세요? 본인한테 감사하셔야 됩니다. 남이 아니라 바로 이걸 사랑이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본인한테 사랑하세요. 본인을 학대하지 마시고. 너무나 많은 분들이 본인을 학대해요. 나는 안 될 것 같아. 그럼 저는 바로 그러죠. 하지 마, 그러면. 뭐 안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붙잡고 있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네. 하지 마. 네. 저희 아버지가 굉장히 승질이 있으시잖아요. 어렸을 때. 그게 저희 아버지가 진짜 나가라는 소리였을까요? 나가지 말라는 소리였을까요? 네, 저는 말을 잘 들어요. 나가라니까 얼마나 좋아. 나왔지. 시키는 대로 했는데 왜 때려요? 나 시키는 대로 했잖아. 네. 안 될 것 같아. 하지 마라는 의미는요, 잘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먼저 사랑해 보세요. 감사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이 모든 게 오늘이 있다는 것도 얼마나 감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이 화면으로 쳐다보는 것도 감사하지 않습니까? 예. 당연하기 때문에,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감사가 없어지는 겁니다. 세상에 당연한 건 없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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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한 게 어디 있어요? 당연한 게. 당연한 게. 나이가 먹는다고 철드는 건 아니다 생각해요. 환경이 바꿔줘야 돼요. 자, 그래서 유방암, 자, CA153 수치가 얼마나 되는지를 김도현 리더님 알아오시고, 두 번째는 김도현 리더님이 할 거는 GAL-3 설명해 주시고요. 그리고 NK세포, 코엔자임, 프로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 환경 호르몬 설명 잘 하시기 바랍니다. 프탈레이트, 머스크 케톤, 비스페놀 A, 노닐페놀. 그리고 대단히 죄송하지만 고기를 줄이시기 바랍니다. 고기. 특히 어떤 고기요? 뻘건 고기. 뻘건 고기. 세균을 배양할 때 쓰는 게 뻘건 고기의 피입니다. 뻘건 고기. 닭 빼고는요, 다 뻘게 보니까.